근데 좀 이상해요, 님들. 엠피 파이브 들고 치킨 잘 먹고 있어요. 너프 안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 정도 패치가 됐는데도 느껴지지 않는 걸로 봐서는 그 전에 진짜 밸런스 파괴가 맞았다. 그게 밸런스 파괴가 아니었다면은 조금 아쉬워야 되는데 더 좀 너프돼도 될 것 같아. 오. 아, 배린이 친구인 것 같아. 어, 어떡하지? 안 죽일 순 없어. 이 매치에 일 등은 하나라고. 아, <laughs> 배린이 불 맞았어. <laughs> 배린이 물로 들어갔어. 물로 들어가서 꺼졌어. <laughs> 물로 들어가서, 물로 들어가서 불 꺼졌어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네. 아니, 불 맞아서 깜짝 놀라서 물로 들어갔어, 이 친구가.